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.
어리석은 자여, 굴복하거라!
안녕하세요.
잘 부탁한다.
優しくしてあげる。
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.
渇望の態度、止まりはしない。
제 손으로 상대해드리죠.
計算
ここからは悪夢よ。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
이 손을 더럽힌다 해도
どの手でお祈りするんだっけ。
計算計算。なるほど。堕落を貪る覚悟をせよ。
誰か教えて。優しくしてあげる。
보여주마!
大丈夫。残したりしないわ。
願いは宿題、祈りは灯火。
승부를 내도록 하죠.
叶えるために祈ります。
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.
堕落を貪る覚悟をせよ。
말도 안 돼.
끔찍한 겨울 따위 불타버려!
안 돼! 막을 수 없을 것이다!
재가 되라고 장렬하는 불꽃으로!
아! 아프다!
제 손으로 상대해드리죠.
더 이상 불행하기만 한 제가 아니에요. 이제부터입니다. 나아갈 거예요. 앞만 보고서 희망찬 미래로.
뭐가 이렇게 추운 거야?
이 손을 더럽힌다 해도
말도 안 돼. 넘어진다 해도
전장은 나의 무대!
渇望の態度、止まりはしない。
암흑을 새겨주마!
私こそが君臨する絶望。
하늘을 침범하는 건 쓸데없는 짓이다.
これが絶望、これが絶望、これが絶望だ。
이제 끝내도록 하죠.
신의 가호가 우리를 인도한다.
그 얼굴 기억해두겠어!
ちまちませずにドーンと行くぜ。
もう感謝してよね。
行くぜ。行くぜ。行くぜ。行くぜ。
인정할 수 없다.